안녕하세요, 유너니입니다. 오늘은 구독자분이 요청해주셔서 6, 7년 만에, 6에서 7년 만에 손 안 대고 바지 벗기, 에? 바지 입기 해보겠습니다. 바지 입기. 우유 한 잔 마시고 합시다. 자, 여러분들 컨텐츠 요청해주시면 다 해드리니까 댓글 남겨주세요. 내가 이걸 다시 하다니 감개무량하네요. <laughs> 갑시다, 천천히. 이 정도 인정? 아닌가? <laughs> 엉덩이가 안 들어가. 오케이, 여기까지. 안 돼요, 여기까지. 여기서 안 됩니다. <laughs> 자, 여러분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봬요.